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 가져왔습니다. 그 전에 제가 오늘 오전에 올렸던 내용 중에 여러분들 2주년 쿠폰에 관련된 소식 오늘까지거든요. 여러분들 이거 모두 다 입력 한 번에 해도 되니까 빠진 분 없이 모두 다 입력하셔서 전설 weapon artifact 상자 모두 얻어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죠. 그러면 오늘의 업데이트 소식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신규 이벤트는요 7월 스페셜 대장장이 뽑기 이벤트입니다. 7월 8일부터 7월 29일까지 3주간 진행되는 내용이고요. 로한m 꾸준하게 하신 분들이라면 말 안 해도 알 법한 내용들만 나와져 있죠. 일반 보상, 고급 보상, 모이라 보상, 에돈의 보상, 마지막 온의 보상까지 15번 중복 없이 모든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라는 거 나와져 있습니다. 자, 7월달 스페셜 출석 이벤트입니다. 모두 2주차까지 나와져 있고요. 1일차 500만 크론, 페르소나 고대주와 각인의 구슬, 각인 초기화 수정, 룬의 정수가루, 초월 능력 초기화석. 자, 8일차부터는요 그대로 반복입니다. 뭐 스페셜 출석 이벤트라고 해봤자 어차피 고정적으로 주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고인물만 남았잖아요. 조금은 상향된 내용으로 좀 바꿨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매번 복사넣기식의 이런 내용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또 다른 이벤트 내용은요 신성부여 성공 확률업입니다. 여러분들 신성부여 성공률이요 기본 10% 상승하고요, 강화 0에서 1단계는요 5%만 상승한다는 거. 2주 동안 진행되는 신성부여 성공 확률업 이벤트 날 잡고 기다리신 분들은 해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. 전설조합석 획득 확률에 관련된 부분, 조합석 합성 비용에 관련된 할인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습니다. 7월 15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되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황혼의 전장 모크덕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요. 기본적으로 모크덕을 처치했을 때 받는 점수가 하향된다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. 리스폰 시간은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요거 알아주시고요. 기존에 진행되고 있던 던전 시간 2배 이벤트도 종료되고요. 2주년 스페셜 출석 이벤트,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쿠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. 이 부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뭐 별다른 내용 없죠. 뭐 2주년이라고 해갖고 뭐 떠들썩한 것도 아니었고 나름 열심히 준비해서 저희가 얻어가는 건 있었지만은 앞으로 3주년, 4주년 어떻게 될지 기대보다는 걱정이 좀 앞서긴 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요 오늘 로한m 업데이트 내용 여기서 간단하지만 맞춰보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바이염.